예, 삼십육 페이지, 예, 어, 기존에 배웠던 걸 이렇게 총정리하는 페이지입니다. 삼십육 페이지가. 예, 그래서, 어, 도시, 도에서, 어, 낮은 도까지 한 옥타브, 한 옥타브를 이렇게 정리해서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어, 맨 윗줄에 보면 도 온음표 해가지고 도 네박, 시 네박 뭐 요렇게 해가지고 도까지 한 옥타브 이렇게 아까 롱톤 하듯이, 예, 이렇게 네 박씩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고요. 자, 연습 오 번 한번 해볼게요. 연습 오 번이 지금 오 번은 세 줄입니다. 그렇죠? 세 줄인데 일단 위에 줄만 이렇게 한번 박자에 맞춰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말씀을 드렸지만 어, 악보가 잘 익숙하지 않으신, 않으신 초보 되신 분들은 반드시 계명창을 해서 핑거링과 계명창으로 악보를 읽으시고 박자 읽으시고 호흡하는 거, 어, 정확하게 호흡하시고 요렇게 해가지고, 어, 어, 반드시 먼저 하시고 악기로 불러서 소리내는 음, 부분을 반드시 그렇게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연습 오 번 맨 위에 줄만 일단, 음, 네 마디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한, 둘, 셋, 넷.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줄, 예, 두 번째 줄도, 어, 줄도 한번 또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네, 마, 네 마디를 두 번째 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둘, 셋, 넷. 네. 여기서 그 두 번째 마디에서 한 박으로 이렇게 파, 파, 솔 하고 짧게 반박을 내주고 반에서 호흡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파, 파, 솔, 라 이렇게, 예, 호흡을 해, 전환이 되어야 됩니다. 예, 이 밑에 줄에도 마찬가지죠. 밑에 줄 같은 경우는 한번 계명창을 한번 해보고 가볼게요. 같이 둘, 셋, 넷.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반드시 호흡 전환 정확하게 에, 하셔야 됩니다. 호흡 전환이 정확하게 안 되면 박자가 안 맞아요. 자, 불러보겠습니다. 한, 둘, 셋, 넷. 네. 한 박 한 박 하는데 이렇게 빨리 지나가려고 하지 마시고요. 박자의 템포에 맞춰서 이렇게 리듬을 가지고 가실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연습 육 번은 일단 패스를 하고요. 예, 롱 톤을 충분히 하셨으니까, 예, 연습 육 번은 패스를 하겠고요. 자, 연습 칠 번을 해볼게요. 여기 이제 이 분음표로 가는 거죠. 두 박씩. 예, 칠 번은 바로 두 줄을 연결해서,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칠 번 삼십칠 페이지. 한, 둘, 셋, 넷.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연습 팔 번. 네. 연습 팔 번의 위에 줄에는 이제 다 이제 한음 한음 이제 tonguing을 하라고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어, 밑에 줄에는 이제 이음줄이 되어져 있죠. 그래서 마디별로 이렇게 이음줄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가지 음에서 이음줄이 되어 있으면 첫 음만 tonguing을 하고요. 그렇죠? 나머지는 그냥 손가락만 움직여서 fingering만 해주시면, 어, 해줘서 이렇게 소리를 내시면 되고요. 예, 마디별로 이렇게 이음줄을 붙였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다 이해를 하고 계시죠? 네. 자, 일단은 팔 번도, 어, 연습 팔 번도 위에 줄만 네 마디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짧게 내시고 호흡 전환 빨리 하셔야 됩니다. 하, 가보겠습니다. 한, 둘, 셋, 넷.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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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밑에 줄은 어, 안 하고요. 예, 거기까지 하고요. 어, 말씀을 드렸지만 연음이 같은 템포의 어, 음표가 계속 이렇게 나올 때는 누구나 심리적으로 빨리 가려고 해요. 빨리 이렇게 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템포가 빨라집니다. 그래서 어, 그런 걸 생각하셔서 템포를 빠르게 이렇게 가지 않도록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자, 연습 팔 번 에, 밑에 줄, 마-, 마지막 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음줄, 예, 첫음만 tonguing하고 그 다음 마디에 첫음 tonguing하고 마디에 첫음만 이렇게 tonguing을 하게 됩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한, 둘, 셋, 넷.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따로 질문 없으시죠? 질문이 없으면 예, 다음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다음 페이지에 보면 이제 똑같아요 하고 작은 별이 나와 있습니다.
몇 페이지입니까?
삼십팔 페이지. 예, 그, 그 다음 페이지요.
사십팔 페이지? 어, 삼십팔 페이지.
네네네네. 자, 똑같아요는 이제 여기에 보면은, 어, 악보에 사분의 삼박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죠? 예. 사분의 삼박은 마디에 세 박이 존재를 하는 거죠. 예. 사분의 삼박의 의미는 그렇습니다. 자, 똑같아요. 한번 불러볼게요. 음. 여기는 그냥 쭉 불러볼게요. 두 줄을 다, 두 줄 다 쭉 불러보겠습니다. 한, 둘, 셋, 넷. 저보다 한 박 이상이 빨라져 버렸어요.
음, 말씀드렸다시피 누구나 심리적으로 빨리 가려고 해요. 예, 근데 너무 빨리 가버리면, 예, 안 됩니다. 지금 저, 저보다 한 박 이상이 차이가 나버렸어요. 물론 이제 저는 메트로놈 소리가 들리니까 좀, 어, 이렇게 듣고 가니까 그런데 안 들리시니까 좀 대체적으로 좀 빨라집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여유를 가져주셔서, 아, 템포가 빨라지지 않도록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작은 별 한번 해볼게요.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어쨌든 계명창 하시면 됩니다. fingering 하면서 계명창 하시고 또 개별적으로 또 연습해 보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작은 별 일단은 여기는, 예, 한 줄씩 갈게요. 두 마디죠. 한 줄씩. 여기는 또 사분의 사박의, 예, 리듬입니다. 한 줄씩 가보겠습니다. 맨 위에 줄만 일단 불러볼게요. 한, 둘, 셋, 넷. 예, 지금도 거의 반박이 빨라졌어요. 예. 예, 아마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뭐 빨라지는 이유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심리적인 것도 있지만 하나는 또 뭐냐면 호흡이, 호흡이 원활하게 안 되기 때문에 빨라지는 경향이 또 있습니다. 예, 길게, 어, 여덟 박의 두 마디를 못 내줘서 빨라지는 경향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면 충분히 복식호흡 연습이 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을 가볼게요. 한, 둘, 셋, 넷. 오케이. 예, 조금, 예, 예, 조금 나아졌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건 합주는, 예, 상대의 소리를 들어야 돼요. 예, 옆에 소리를 듣고 가야 되는데 나만 가겠다고 가시면은 못 맞춰요. 예, 그러니까는 잘 주위의 소리를 잘 들어가면서 여유를 가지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줄 해볼게요. 한, 둘, 셋, 넷.
지금도 한 박이 차이 나네요. 예. 뭐 충분히 뭐 그럴 수는 있는데 좀 더 여유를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를 처음부터 한번 쭉 불러볼까요? 같이 한번 잘 맞아. 스타트하고 맨 마지막에 잘 맞는지 한번 볼게요. 처음부터 한번 쭉, 어, 세 줄을 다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한, 둘, 셋, 넷. 저하고, 저하고 세 박이 차이 나네요. 세 박이 차이 나네. 거의 마디가 차이 나, 나.
샤워까지 가도 됩니다.
네. 곤란합니다. 합주해야 됩니다. <laughs> 서로 소리를 들어야 되는데, 예, 듣고 가셔야 되는데, 예. 세 박이면 엄청나, 엄청나게 커요. 이게 이 마디가, 어, 지금, 어, 몇 마디가 안 되는데, 열두 마디밖에 안 되는데, 예. 네 박 가까이가 차이 나면 굉장히 차이가 큰 겁니다.
그 지금 거기 쉰 박자 이거를 한 박자씩 안 쉬고 가니까 세 박자가 빨라.
한 박자 쉬는 게 아니고 그건요.
이건 시,
쉬는 게
너, 너 숨 쉬는데, 숨 쉬는데.
예, 숨 쉬는 걸 한 박을 쉬면 안 되고요.
숨 쉬는데 그 숨만 쉬지 박자 박자는 그대로 가고 숨만 앞에 음을 줄여가지고 숨을 쉬는
예, 예, 숨, 숨은 그냥 쉬는 겁니다. 예, 여기는 이제 이 분 음표니까 두 박이니까 한 박 반을 부르고 반박의 호흡을 해야 되는 거죠. 예, 예. 그런 것들이 어쨌든 박자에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어, 서로의 소리를 잘 듣고 가야 된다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데, 예, 들으셔야 돼요.
그 쉼표가 아니고 숨표입니다.
예.
숨, 숨 쉬는 표.
자,
쉬는 표가 아니고.
그렇게 또 해봤고요. 그 다음 페이지에 이제 삼십구 페이지에 이제 삼십구 페이지에 옥타브가 나옵니다.
이십.
예.
땡기가 걸렸다.
응? 네.
여기 이제 교본에 읽어드리면 어느 한 음에서 위나 아래로 여덟 번째 음까지 거리를 옥타브라고 한다. 그래서 보통 이제 일 옥타브를 팔 도라고 그러죠. 도수로 얘기하면 도를 일 도라고 하고, 어, 그 다음에 이 옥타브를 어, 팔 도라고 하죠. 예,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해가지고, 예, 도에서 도까지를 한 옥타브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게 이제 뭐 레면 레에서 뭐 레까지, 미면 미에서 미까지 그걸 한 옥타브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색소폰에는 이제 옥타브 키가, 어, 어, 달려져 있죠. 그래서 이제 엄지, 왼손 엄지 손가락에, 예, 옥타브 키입니다. 왼손 엄지 손가락에 항상 테이블 위에 올려놓은 상태에서 엄지가 항상 이 옥타브 키 위에 살포시 올려져 있어야 됩니다. 간혹 여기서 떼 있다가 이렇게 점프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불필요한 동작이죠. 음, 만약에 뭐 손이 작아서 뭐 내, 아, 안 돼서 이렇게 하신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분이 간혹 계시는데요. 초등학생도 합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들도 이거 예, 예, 하는데 손이 작다라고 얘기를 하시면 곤란하고요. 웬만하면 됩니다. 그래서 아, 이 옥타브 그 엄지가 살포시 올려서서 바로, 예, 동작을 할 수 있게끔, 어, fingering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일 옥타브 뭐 기본적으로 색소폰 같은 경우는 보통 일 옥타브, 이 옥타브, 삼 옥타브, 보통 저희가 이제 키를 하면은 저음 쪽에 C 플랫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보통 이제 여기에 달려 있는 게, 어, 기본적으로 돼 있는 게 삼 옥타브 파샵까지가 돼 있죠. 예. 간혹 이제 파샵이 안 달려 있는 색소폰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파샵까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색소폰에 헤드가 달려 있는 홀들이, 홀, 홀들이 이십오 홀입니다. 예. 헤드 톤 홀이 이렇게 달려 있는 게 이게 이십오 홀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삼 옥타브 F 샵 키가 없는 거는 이십사 홀이 되겠죠. 예. 참고로 그냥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페이지에 점음표가 있습니다.
점음표는 뭐 음표나 쉼표에 이렇게 악보, 악보에 점이 달려 있는 걸 예, 얘기를 하는 거죠. 음표상으로는 이렇게 되는 거고요. 만약에 예, 쉼표 넣으면 또 이렇게 되, 아, 되겠죠. 그렇게 해서 여기는 사분 쉼표는 위에다가 뭐 이렇게 되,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어, 교재에 보면은 점음표가 점이 이렇게 찍히게 돼 있으면 원래의 박에 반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한 박에 점이 달려 있다면은 한 박 반이 되는 거고요. 이 분음표에 달려 있다면은 예, 세 박이 되는 거고요. 반이 되어지는 거. 그 다음에 온음표에 되어 있다면은 네, 여섯 박이 되는 거죠. 쉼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쉼표도 이렇게 쉼표가 되, 되어져 있으면은 예, 그 길이만큼, 어, 두 박이 세 박이 되는 거고요. 세 박을 쉬는 거고요. 한 박을 쉬는데 달려 있으면은 또, 어, 한 박 반을 쉬는 거고요. 뭐 그렇게, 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음표, 점음표에 대한 부분들은 뭐 따로 궁금하신 거 없으시죠? 자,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악보상에 보면 이제 이 옥타브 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레는 이 옥타브 레는 악보에 되어 있는 것처럼 레를 눌린 상태에서 옥타브 키를 누르면 이 도 음정이 올라가는 거죠. 예, 이 옥타브로 이렇게 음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레 음을 이렇게 되어 있는데 레 한번 길게 한번 불러볼까요? 옥타브 키 누르고 이 옥타브 레. 한, 둘, 셋, 넷. 네. 이 옥타브 레입니다. 이 옥타브, 삼 옥타브가 아니에요. 이 옥타브 레입니다. 네. 네. 레를 chord name으로 뭐라고 그러죠?
D.
예, D라고 얘기를 하죠. 네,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페이지 사십일 페이지에 아까 했던, 어, 리듬, 팔 분음표 리듬이 나옵니다.
지금 이제 그 교재에 보면 팔분음표를 이제 그 한 박에 한 박을 이분의 일로 해서 한 박을 반으로 두 동강을 내서 이렇게 한 박을, 어, 팔분음표로, 어, 하는 걸, 예, 팔분음표입니다. 그래서 교재에 보면은, 어, 보면은 카운트 하는 걸 이렇게 돼 있죠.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뭐 요렇게 돼, 돼 있고요. 이제 좀 더 쉽게 하는 거는 쿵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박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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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요렇게 되어 있지만 팔분음표는 쿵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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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차 요렇게 읽으셔도 되고, 예, 어, 교재에 된 것, 어, 표현한 것처럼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요렇게 읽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tonguing은 당연히 two로 해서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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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그래서 카운트를 반드시 발박자를 세실 때 발박자에 쿵 여기에 나, 나는 게 첫 박이고요. 어, 첫 음이고요. 드는, 드는 발이, 예, 짜. 쿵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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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짜 요렇게 세셔야 됩니다. 반드시 그렇게 카운트를 세셔야 되는데 개수대로 쿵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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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짜 이렇게 하면 예, 다리에 지납니다. 네, 나중에 빨리 하면 지나니까 절대로 카운트는 one count, 어, 한 박 기준으로 카운트를 반드시 세셔야 돼요. 그래서 박자를 쪼개듯이 이렇게 발박자를 세시면은 절대로 안 돼요. 그렇게 하시면 박자의 카운트를 맞출 수가 없어요. 어디가 저, 정박인지, 예, 엇박인지에 대한 카운트를 맞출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는 반드시 한 박 카운트로 이렇게 박자를 메트로놈 딱, 딱 하듯이 발박자를 세셔서 리듬을 쪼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팔분음표 리듬을, 어, 아까 해봤는데 레로 팔분음표 리듬을 한번 여덟 박 한번 해볼게요. 자, 네, 한, 둘, 셋, 넷.
예, 반드시 한 박 기준으로 카운트를 발박자를 세셔서, 어, 하실 수 있으면 좋습니다. 자, 연습, 예, 일 번부터 한번 쭉 불러볼게요. 자, 연습 일 번 사 분의 삼 박입니다. 한, 둘, 셋, 넷. 자, 요걸 하는 거는 크로스 피, 이게 도레, 도레, 이게 보통 이렇게 cross fingering이 이게, 이게 도레로 가는 옥타브를 눌러서 하는 것들이 초심 되시는 분들이 잘 컨트롤이 잘 안 되거든요. 소리 컨트롤도 안 되고, 예, fingering 컨트롤도 잘 안 되니까 요 도레 연습하는 거는 굉장히 많이 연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 번 해볼게요. 한, 둘, 셋, 넷. 예, 사이에 시가 낑겨져 있습니다. 예, 잘 보셔야 됩니다. 도, 도, 도레, 도레만 가는 거 아닙니다. 예, 시가 있습니다. 점점 이제 음이 이제 도수가 확장이 되죠. 도수가 확장이 되면서 음이 이렇게 확장이 되면서 어, fingering을 하게 됩니다. 자, 연습 삼 번 해볼게요. 한, 둘, 셋, 넷. 예, 여기에, 예, 점음표 세 박짜리가 있죠. 예, 이 분음표에 점음표가 붙어, 붙어 있는, 예, 세 박입니다. 그 다음에 연습 사 번, 예, 여기에는 이제 사 분음표와 팔 분음표가 섞여서 이렇게 리듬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해볼게요. 한, 둘, 셋, 넷. 이번에는 느, 느리시네요.
그러니까 이게 하시 뻔하게 아는 건데, 뻔하게 아는 건데 잘 안 되는 거는 그만큼 스스로의 리듬 연습이 잘 안 돼 있다라는 얘기예요. 예. 악보를 보고 해석하는 리듬을 정확하게 해석하는 능력이 안 돼 있다라는 거거든요. 물론 초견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 있는데 초견이라도 이런 기본적인 리듬들은 예, 정확하게 표현하실 수 있어야 돼요. 예, 그래서 리듬을 정확하게 예, 읽어서 가실 수 있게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자, 연습 사 번은 한 번 더 해볼게요. 예. 너무 안 맞아요. <laughs> 너무 안 맞아서 한 번 더 해볼게요. 연습 사 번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하시기 전에 분명히 레 시작이잖아요. 레음부터 시작이잖아요. 그러면 하실 때 눌러서 가려고 하지 마세요. 반드시 fingering이 먼저 누르고, 누르고 시작을 하셔야 되는데, 하시면서 누르, 눌러서 가시려고 하시면 반드시 늦습니다. 그래서 미리 레를 누르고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가볼게요. 한, 둘, 셋, 넷. 네. 요거 개인적으로는 잘 아시죠? 차이 나는 거, 틀린 거. 이건 못 맞추면요, 합주 잘 안 돼요. 요 간단한 것도 못 맞추면 합주 잘 안 돼요. 본인이 잘 안 맞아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별도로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는, 어, 말, 어, 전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교본을 처음부터 정독하셔서 반드시 각자에 맞춰서 예, 정확하게 연습을 쭉 해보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못 따라갑니다. 그러니까는 반드시 연습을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미리 좀 쉴게요. 그러면 예, 좀 당겨서, 어, 쉬고, 어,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겠습니다.
야, 내가.